안녕! 오늘 소개할 것은 호스트로 금수저라는 웹툰이야. 호스트로 금수저의 그림체는 연재 당시 남성향 웹툰 1등을 찍을 정도로 작화가 엄청났어. 우리 오붕이들이 매화 무엇을 원하는지 작가가 다 간파한 느낌이야. 스토리는 호스트바에서 일하던 주인공이 마담에게 새로운 제안을 받아 연회를 참가하면서 참가자들과의 사건 사고로 진행돼. 주인공 봉구는 호스트바에서 일하는 만큼 훤칠한 외모를 지녔어. 그가 호스트바에서 연마한 솜씨는 연회에서 신을 찍을 때마다 빛을 발휘해. 홍마담은 주인공에게 임무를 준 사람으로 그녀는 사람에 대한 의리가 없지. 하지만 초반에 그 위엄을 유지하던 그녀가 점점 무너지는 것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야. 슬비는 주인공을 연회에 끌어들인 장본인으로 작중 초반에 오붕이들이 그녀를 보면 아쉬워하는 부분이 많을 거야. 하지만 후반부로 가면서 주인공과 함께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 오붕이들도 감동에 기립박수를 칠 거야. 연회 참가자들은 취향과 개성을 보면 작가의 천재적 발상이 드러나지. 그가 왜 남성향 웹툰 1위를 찍었는지 정주행한다면 알 수 있을 거야. 다음은 호스트로 금수저 웹툰의 이관용 작가님 인터뷰. 작가님께선 이 웹툰의 관전 포인트는 여주인공들의 예쁜 작화라고 하셨는데 역시 남성향 웹툰 1위 명장답게 자신감도 가지고 계셔. 독자분들께 남긴 메시지는 연재 당시 스토리가 다소 아쉬웠다면서 나중에 웹툰의 외전이나 리메이크를 하고 싶다고 하셨어. 작가님은 차기작으로 도시여우를 2021년 하반기에 연재할 계획이셔. 또한 이외의 작품으로는 아주 굉장한 밴드부, 대항여우 등이 있지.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